민주당이 독점하는 구도인 전북의 정치 지형에 대해 전북 도민들은 어떻게 바라보고 있을까요? 또 여야 각 정당의 지지도는 얼마나 달라졌을까요? 이어서 이지현 기자입니다.
전북 도민들에게 현재 전북의 정치 지형에 대해 의견을 물었습니다. 민주당의 독점 구도에 변화가 필요하다는 응답이 67%, 필요하지 않다는 응답이 26%였습니다. 연령별로는 30대와 50대, 60대에서 변화의 요구가 컸습니다. 2028년 치를 총선에서 전북 국회의원 의석 10석 가운데 민주당이 몇 석을 차지하기를 기대하냐는 물음엔 10석이 36%로 가장 많았습니다. 이어 6석에서 9석은 28%, 5석은 12%, 4석 이하는 5%로 나타났습니다. 모든 의석을 차지하기를 기대하는 응답자들은 60대가 가장 많았고 50대와 40대가 뒤를 이었습니다. 지지하는 정당에 대한 물음엔 민주당 57%를 비롯해 조국혁신당 14%, 국민의힘 12%, 개혁신당 2%, 진보당 1%였습니다. 7달 전 여론조사 때와 비교하면 민주당은 5%포인트, 국민의힘은 4%포인트씩 올랐지만 조국혁신당과 개혁신당은 5%포인트와 1%포인트씩 떨어졌습니다. 민주당은 연령이 높을수록 지지율이 높았고 조국혁신당은 60대에서 국민의힘은 20대 이하에서 상대적으로 높은 지지를 보였습니다. 지지 정당이 없다는 응답은 20대 이하와 30대에서 많이 나왔습니다. 권역별로 보면 민주당은 동부권, 조국혁신당은 전주시, 국민의힘은 전주, 군산, 익산시에서 상대적으로 지지세가 높았습니다. 이번 여론조사는 KBS 전주방송총국이 지난 17일부터 18일까지 한국리서치에 의뢰해 전북특별자치도에 거주하는 만 18살 이상 남녀 1,000명을 대상으로 면접원에 의한 전화 면접조사로 실시했으며 응답률은 15.4%입니다. 표본 오차는 무작위 추출을 전제할 경우 95% 신뢰 수준에서 최대 허용 플러스 마이너스 3.1%포인트입니다. 여론조사 전체 질문지는 중앙선거 여론조사 심의위원회 홈페이지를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KBS News 이지현입니다.